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성천지를 앞두고 있는 우리가 그 예수님의 오심을 정말 대망하는, 갈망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우리 아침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절부터 삼십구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절부터 삼십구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한 이가 누구냐? 산염소가 새끼를 치는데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삼십팔 장부터 엘리후의 발언이 끝나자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욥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하나님이 이제 욥을 만나 직접 말씀해 주십니다. 욥기 일 장과 이 장의 욥기의 이야기의 시작에서 욥에 관하여 말씀하시던 하나님이 이제 욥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욥과 직접 대화를 나누시며 대화의 주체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욥 사이에 끼어있던 사탄도 세 친구들도 엘리후도 다 사라지고 하나님과 욥만 남았습니다. 욥의 문제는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문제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지 않으면 풀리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욥에게 두 차례나 말씀하시지만 욥이 그토록 목말라 했던 질문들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으십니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는 인과응보가 옳은지 그른지, 의인이 고난받고 악인이 번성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자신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왜 불의한 고통을 당해야, 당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한마디 말씀이 없으십니다. 그 대신에 아주 궁극적이고 근본적인 질문들을 하십니다.
네가 어디에 있었느냐? 네가 아느냐? 네가 감히 할 수 있느냐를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이 물음은 도대체 내가 누구냐라는 질문으로 좁혀집니다. 물론 이 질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기대하시는 대답들은 저는 거기에 없었습니다. 저는 모릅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입니다. 부재와 무지와 무능으로 표현되는 철저한 피조물의 피조성과 유한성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욥은 하나님께 따지고 질문하는 자에서 거꾸로 집요하게 따짐과 질문을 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질문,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의 첫 번째 질문에서 창조주와 창조주의 창조성 그리고 피조물과 관련된 일련의 질문들을 통하여 욥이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자세를 하나님은 욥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즉 자기의 의, 독선이 아니라 겸손과 순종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사실 욥이 자신의 무죄와 결백을, 결백을 주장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정도가 지나쳐서 나중에는 하나님, 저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이 고통을 당하니 결국 하나님이 잘못된 것 아닙니까 하면서 책임을 하나님께 떠맡기는 듯한 인상까지 주었습니다. 이런 욥의 독선적인 태도에 대해서 엘리후가 상당 부분 손을 봐준 것이 사실이지만 하나님은 더욱더 철저하게 욥에게 욥이 남아있는 일말의 자기 의라도 사정없이 깨부수길 원하시면서 하나님은 욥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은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으로 욥으로 하여금 창조의 신비 앞에 서게 해서 자신의 부족함을 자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본 본문 삼십팔 장은 창조세계의 신비, 지구의 기초와 설계, 바다의 경계와 통제, 아침 노을의 신비, 바닷속의 신비, 빛과 어둠의 관계, 기후와, 기후와 성자의 신비, 기상현상 등등 우주자연의 신비와 장엄함을 언급함으로써 욥의 인간으로서 피조물로서의 부재와 무지와 무능을 극명하게 대비시키고 계십니다. 우리는 욥기를 읽을 때마다 저자의 해박한 지식에 놀랍니다. 광물에 대해, 해양에 대해, 기상에 대해, 천문에 대해 아주 풍부한 지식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욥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진 삼십구 장은 욥기의 동물 목록이라고 할 만합니다. 하나님은 우주자연의 우주자연세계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대표적인 동물 열 마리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사자, 까마귀, 산염소, 들사슴, 들나귀, 들소, 타조, 말, 매, 독수리 등의 그들 그 동물들의 본능과 습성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세밀하게 묘사하십니다.
그런데 이 동물들의 공통점은 다 인간에 의해 쉽게 길들여지지 않는다는 동물들의 야생성입니다. 이에 반해서 하나님은 이 야생동물들을 쉽게 제어하시고 길들이시며 통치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동물 세계의 신비까지 관장하는 분으로서 욥의 무능과 무지를 대비시키려는 의도를 가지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의 본문을 이해하는 첫 번째 시도는 이렇습니다. 욥의 고난의 이유도 이와 같이 사람은 알 수 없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본문을 이해하는 두 번째 시도는 동물 세계에 대해서까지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욥이 끝까지 자신의 무죄 주장을 굽히지 않는 고집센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도대체 네가 창조주냐 아니면 내가 창조주냐라고 물으십니다. 우주 만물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을 열거하시면서 욥이 아무것도 아님을 드러내십니다. 욥이 아무것도 아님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따지고 불평하고 탄식했던 욥이 정신이 번쩍 나도록 매섭게 몰아붙이고 계십니다. 사실 욥의 억울한 피해자인 것은 명백하지만 다른 사람은 다 잘못되었고 자기만 옳다고 하는 주장, 심지어 하나님께도 원망과 불평을 쏟아, 쏟아놓는 태도는 우리의 삶의 태도로는 이해가 되지만 결코 바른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욥의 삶 가운데 자기의 의, 즉 독선의 모습이 어른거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리 의인이라도 상한 심령으로 서야 하는 것이 인간된 피조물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명백히 옳더라도 한 번쯤 스스로를 찬찬히 뒤돌아보고 뒤돌아보고 성찰할 줄 아는 지혜와 여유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옳은 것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화평, 샬롬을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욥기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정의 그 이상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잘했으니 상을 받고 여기에 상응하는 상을 받고 이만큼 잘못했으니 거기에 비례하는 벌을 받아야 한다는 상선벌악, 즉 인과응보의 법칙 그 이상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 욥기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입니다. 사실 욥이 죄 없이 부당한 고통을 받는다고 줄기차게 주장하는 한 욥 역시 인과응보의 법칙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욥 역시 이 우주는 하나님의 상선벌악, 잘하면 상을 받고 잘못하면 벌을 받는다는 이 계획이 어김없이 실현되는 장소라는 편협한 시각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의, 자신의 자랑, 자신의 옳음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통받을 수 있다. 하나님은 이 인생의 신비를 깨닫길 원하십니다. 이런 점에서 욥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고하고 신비한 고통을 미리 보여주는 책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통받을 수 있다.
예수님도 아무 잘못 없이 고난을 당하셨지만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고한 고통이 정의와 엄격한 도덕 질서로만 움직여 나가는 이 세상의 한계를 사랑과 용서의 세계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욥기는 고난이 아닌 믿음에 관한 책입니다. 욥기가 거의 모든 부분에서 고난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욥기는 고난으로 끝나는 책이 아닙니다. 고난에 대해서 세세한 설명들은 욥기의 구성 재료이지만 이 재료로 만들어진 이야기의 결과는 고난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극심한 시련을 겪지만 믿음으로 승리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욥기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표하면서 동시에 고난 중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를 예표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표하면서 동시에 고난 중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를 예표합니다. 다시 말하면 욥기는 성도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삶으로 살아내도록 보여주는 책이며 고난 중에 성도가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성도를 견인해 가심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어떤 도전을 얻으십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신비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옳음이, 우리의 자랑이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의 부재와 무지와 무능이 낱낱이 드러나는 순간이 오늘의 본문 가운데 드러납니다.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이 맡겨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이 붙들려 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고난 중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함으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신뢰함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나의 의, 나의 자랑, 나의 옳음을 주장하며 살던 주님, 내 인생을 다시 뒤로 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다시 그렇게 스스로를 부인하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믿음, 고난 중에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우리가 맛보았으니 우리의 삶 속에서 일상 가운데 또 영혼의 그 삶 가운데 그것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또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푸른나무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모인, 모인 비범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비범한 사람들이 모인 평범한 교회가 아니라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고백하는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 놀라운 창조의 신비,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들을 경험하는 비범한 교회가 푸른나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 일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